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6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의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너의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아멘. 아브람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사람의 말을 들었던 그 결과로 참 많은 갈등들이 생겼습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은요, 주인을 멸시하게 되고 또 멸시받은 사래는요, 남편 아브람에게 막 쏟아붓고 그로 인해서 부부간의 갈등은 심해졌습니다. 그리고 사래는요, 여종 하갈을 학대하기까지 이르렀고 결국은 하갈은 사래의 학대를 피해서 도망쳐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사래의 학대를 피해서 도망쳐 나온 하갈이 지금 광야를 방황하고 있습니다. 하갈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근데 바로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하갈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하갈에게 명령하신 것이 무엇인가 하면 너의 자리로 돌아가라 라는 명령이었습니다. 먼저 앞에서 하갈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하는 그 기준, 그것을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이어서 하갈을 위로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10절이에요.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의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아멘. 아브라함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던 하갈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위로는요, 너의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당장 너의 주인에게로 돌아가서 먼저 너의 본분을 다 하라 라고 하는 그 명령 때문에 어쩌면 속이 더 많이 상해 있는 하갈에게 이어지는 이 말씀은 위로이고 그녀에게 축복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서 11절에 말씀하시죠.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너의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아멘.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것 같았던 자기의 억울함과 분노와 고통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듣고 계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 하갈은 이제까지의 모든 억울하고 두려운 마음들이 눈 녹듯 녹아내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마엘, 이 이름은요, 이것의 히브리어 원의 뜻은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했고 그리고 말할 수도 없었던 자기의 억울함과 두려움과 분노를 하나님께서 이미 듣고 계셨고 또한 앞으로도 들으실 것이라고 하는 이 위로는요, 하갈이 다시 자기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용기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론 우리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 그 명령 때문에 서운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힘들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런 내 마음을 위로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내가 모르는 것이 아니라 알고 있지만 지금 내가 너무 힘이 들어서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너무나 힘든 명령을 우리들에게 요구하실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요, 우리 자신만 생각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먼저 위로받고 싶어 합니다. 자기의 말을 먼저 들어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저는 심리학 전공이 아니지만 가만히 보면 오늘날 심리학은요, 이와 같은 것을 좀 강조하고 있는 듯 합니다. 먼저 그 사람의 마음을 만져주라는 것입니다. 이 말에 충분히 동의하고 공감을 해요. 얼마나 힘들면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누구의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고백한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은요, 반드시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고 진리라고 하는 이 사실은요, 결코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늘 우리의 고통을 듣고 계셨고 앞으로도 우리의 고통을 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상한 마음을 결국 위로해 주실 분은 사람이 아닌, 환경 그 무엇이 아닌 바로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저의 말이 아니라요, 하갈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만약 저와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면요, 오늘 이 하갈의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조건 하나님 말씀만 먼저 들어야 돼, 하나님 말씀만 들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과 상처를 회복하고 또 치유하기 위한 설명서가 성경에 있는데 그 성경에서 그 내용을 가만히 보니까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된다면 하나님의 위로는 자연스럽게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기준을 알고 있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의 기준을 여러분들에게 선포하는 것이 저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포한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 살아 역사할 수 있도록 하는 그 적용은요, 여러분 각자의 몫입니다.
나아가서 우리들이 성경의 기준에 조금이라도 가깝게 내 삶에 적용하게 된다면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는요, 더 깊고 충만한 은혜로 우리들의 삶에 경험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심는 대로 거두는 원리예요. 마지막으로 말씀 한 부분을 우리가 함께 읽고 이 말씀의 은혜가 오늘 저 여러분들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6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하나님께 위로만 받고 싶어하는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기를 결단하는 그런 사람의 모습일 것입니다. 결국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말씀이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래요. 왜냐하면 때가 이르면 반드시 거둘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요, 여러분의 심령을 강하게 움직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